마음의 폭풍을 이겨내는 인생의 지혜. 인생의 바람을 이겨내는 법. 혹시 요즘 마음이 자주 흔들리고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한 순간을 경험하고 있나요? 때로는 노력해도 삶이 나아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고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잃은 듯한 기분이 들 때가 있죠. 하지만 이런 순간에 답을 찾기 위해 복잡하게 고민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고개를 들어 자연을 바라보는 것이 큰 위로와 가르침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답을 한 그루 나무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나무는 말없이 존재하지만 그 안에는 삶을 관통하는 놀라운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고 내면의 평온을 되찾는데 나무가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함께 들어보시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때로 그대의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다면 조용히 고개를 들어 한 그루 나무를 바라보라. 바람이 불면 나무는 바람이 가는 방향으로 흔들리지만 그 흔들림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힘을 품고 있지 않은가. 피어나는 꽃이 있다면 꽃이 지는 날 또한 있으리니 모든 것은 흐르고 변하며 그 변함 속에 또 다른 시작이 숨어 있다. 온 세상을 휘몰아치는 폭풍조차 뿌리 깊은 나무를 흔들지 못하듯 나무는 깊은 밤에도 희망의 가지를 뻗어 달빛을 품어내는 법을 알고 있다. 삶도 그렇다. 때로는 차가운 겨울이 찾아와 일기장마다 눈이 내려 쌓이고 사랑조차 멀어져 흔적을 잃을 때가 있다. 그러나 그대여, 마음이 흔들릴 때일수록 침묵으로 세월의 강을 건너는 한 그루 나무를 떠올리라. 그 나무처럼 그대도 그 모든 것을 지나 더욱 깊고 단단해질 수 있으리라. 이 시는 삶의 어려움과 변화, 그리고 그 속에서의 견고함과 희망을 노래하고 있군요. 나무를 바라보며 배우는 삶의 지혜와 성찰이 아름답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때로 삶을 살다 보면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불안과 걱정이 몰려오고 마음속에 자리한 희망조차 멀게 느껴질 때가 있지요. 그럴 때는 고개를 들어 조용히 한 그루 나무를 바라보세요. 자연이 주는 지혜와 가르침이 그곳에 담겨 있습니다. 나무는 언제나 말없이 서 있지만 그 안에는 삶과 닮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바람이 불면 나무는 바람이 가는 방향으로 흔들립니다. 억지로 맞서 싸우지 않고 바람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몸을 맡기지요. 하지만 그 흔들림은 나약함이 아닙니다. 바람에 흔들리면서도 나무는 그 뿌리를 단단히 땅에 내리고 있습니다. 땅속 깊은 곳에 박힌 뿌리가 나무를 지탱하며 겉으로 보이는 흔들림이 결코 그 존재를 위협할 수 없도록 합니다. 우리도 때로는 이런 나무처럼 흔들릴 필요가 있습니다. 인생의 바람이 불어올 때 그 바람에 적당히 몸을 맡기고 견뎌낼 수 있는 유연함을 배우는 것이죠. 꽃은 피어나기 위해 계절을 기다립니다. 나무는 봄이 되어야 꽃을 틔울 수 있고 그 꽃이 지고 난 뒤에는 다시 열매를 맺기 위한 기다림이 이어집니다. 꽃이 피는 날이 있다면 꽃이 지는 날도 있는 법입니다. 삶의 기쁨과 성취가 항상 지속될 수는 없듯이 어려움이나 슬픔 역시 언젠가는 지나가게 마련입니다. 나무는 꽃이 질 때를 슬퍼하지 않습니다. 꽃이 지는 것 또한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시 때가 되면 새싹이 돋고 또 다른 꽃을 틔울 날이 찾아올 것을 알고 있지요. 우리는 나무에게서 배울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잃는 순간에도 그것이 끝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조금씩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뿐 희망의 씨앗은 이미 우리 삶 속에 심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가끔 세상은 온통 흔들리는 듯한 순간을 맞이합니다. 마치 폭풍이 몰아치는 듯한 상황 속에서도 나무는 그 자리에 굳건히 서 있습니다. 폭풍이 휘몰아쳐도 나무의 뿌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깊고 단단한 뿌리는 나무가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뿌리는 곧 우리의 내면을 의미합니다. 삶의 폭풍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바깥의 흔들림을 견디게 해줄 내면의 단단함이 필요합니다. 나무가 고요히 뿌리를 내리듯 우리도 내면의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어둠 속에서도 나무는 희망의 가지를 하늘로 뻗어 올립니다. 깊은 밤이 찾아오면 빛은 사라지는 듯 보이지만 나무는 달빛을 품으려 애쓰고 희미하게 빛나는 별빛도 놓치지 않습니다. 희망은 언제나 그런 모습으로 우리 곁에 있습니다. 완전히 사라진 것처럼 느껴져도 눈에 보이지 않을 뿐 그곳에 있습니다. 나무는 절망 속에서도 무언가를 붙잡고 희망을 키워갑니다.
삶에는 겨울 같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차갑고 적막한 시간, 온통 눈이 내려 일기장마저 얼어붙는 듯한 날들. 사랑도 소망도 그리고 기쁨도 멀리 사라져버린 것 같은 그 순간에는 모든 것이 멈춘 듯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겨울은 나무가 뿌리를 더 깊게 내리는 시기입니다. 땅속으로 더 깊이 파고들며 생명을 준비하는 시간이죠. 겨울이 없다면 나무는 제대로 꽃을 피울 수도 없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고난과 어려움은 성장과 회복을 위한 준비 시간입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는 잠시 멈추어 나무처럼 고요히 시간을 견뎌보세요. 말없이 세월의 깊은 강을 건너는 나무의 침묵 속에서 우리는 중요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침묵은 패배가 아니라 내면을 단단히 하고 시간을 통해 회복을 이루는 과정입니다. 나무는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흔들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꽃이 지는 것을 슬퍼하지 말라고. 바람 속에서도 어둠 속에서도 희망은 여전히 존재한다고. 그리고 그 희망이 우리를 새로운 계절로 이끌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대여, 나무를 보며 잠시 쉬어가세요. 흔들리는 마음을 그대로 두고 그것마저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세요. 시간이 지나면 나무처럼 그대도 더 단단하고 넓은 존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 글은 삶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흔들림, 변화, 그리고 어려움을 자연과 연결지어 설명하면서 이를 통해 내면의 강인함과 지혜를 찾도록 격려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삶은 마치 한 그루의 나무와 같습니다. 때로는 바람에 흔들리고 꽃이 지고 겨울의 추위 속에 잠시 멈춘 듯 보이지만 그 모든 순간이 다 의미가 있지요. 흔들림 속에서 유연함을 배우고 추위 속에서 더 깊이 뿌리를 내리며 결국 새롭게 꽃을 피울 날을 준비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에는 억지로 버티려고 하지 말고 나무처럼 조용히 시간을 견디며 자신을 믿어보세요. 바람이 멈추고 계절이 바뀌면 어느새 더 단단해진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잠시 멈춰 나무 한 그루를 바라보며 묵묵히 버티는 힘과 아름다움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도 나무처럼 깊고 강한 존재라는 것을요. 이 주제에 관한 추가 질문이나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